지난번에 제가 아비한테 대접했었던 라자냐 너무 먹고 싶어서 다시 해서 다 먹었습니다. 자, 외국에 가셨을 때 외국인 친구들이나 혹은 그 집에 초대를 해준 호스트 패밀리들이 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라는 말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렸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대접받은 음식을 맛있게 잘 먹고 설령 그게 맛이 조금 없었다 하더라도 어쨌든 그 음식을 대접한 성의에 대해서 충분히 감사를 표할 필요가 있겠죠. 한국말로는 잘 먹었습니다 라는 말로 하지만 잘 먹었습니다 라는 한국말 표현을 영어로 바로 직역하면은 I ate well 뭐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조금 어색해요. 이런 말 잘 쓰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한국말로 이게 영어로 뭘까? 라는 거는 본질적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된다는 거. 이게 바로 영어로 뭔가 말을 하거나 영어로 표현할 때 팁입니다. 그래서 잘 먹었습니다 라는 말 자체의 본질적인 의미도 음식을 대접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그 표현, 그 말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thank you for the food 이라고 하신 다음에 oh, the food was so delicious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거나 oh, thank you so much, food was so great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음식 진짜 맛있었어요. 이런 표현이 되는 겁니다. 혹시나 저한테 가끔씩 질문을 하시는 분들 중에 delicious란 말, 우리나라 말로 맛있다 이렇게 알고 있죠. 그 표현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데 이거 사용해도 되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사실 원어민들은 delicious란 표현 그렇게까지 많이 사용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delicious라 그러면은 최고의 극찬하는, 와, 이 음식 진짜 너무 영광이고 제가 태어나서 먹어보지 못한 그런 맛입니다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실생활 회화에서는 많이 사용하지 않는 걸 볼 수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상대방의 호의에 대해서 예의를 갖춰 감사함을 표현하는 건 저는 지나쳐도 모자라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oh, food was so great, so deliciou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원어민들이 잘 쓰지 않는 표현이라고 해서 영어를 외국어로 받아들이는 우리의 입장에서 그 표현을 쓰면 안 된다? 이런 관점은 영어를 열심히 연습하는 데 있어서 오히려 방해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 본질적인 의미만 제대로 확실하게 전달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게 broken English가 아니라면 그런 걱정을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마음이 내키는 그런 표현들, 진심 어린 표현들을 한번 자유롭게 먼저 사용해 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한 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식을 다 먹고 배부르다는 표현도 있죠. 그거는 I'm full 혹은 I am satisfied, 저 만족했어요 이런 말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표현을 사용하시면 된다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음식을 대접받았을 때 적재적소의 상황에서 감사함을 한번 잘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for myself. I'm satisfied. It was so delicious and see you later, guys.